현재 시간이 오후 1시 46분입니다. 한파가 찾아온 모란민속5일장을 찾았습니다. 찬바람도 아주 거세게 불어오고 있고요. 장터는 아주 텅 비어 있습니다. 오늘은 꽁꽁 얼어붙은 모란민속5일장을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판다콩. 아, 이건 신동부 수입 페루산이고 700g 3,000원. 네, 모든 잡곡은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수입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카무트? 카무트가 뭔가요? 수입이고요. 아, 이게 쌀 같은데, 카무트가 뭐예요?
쌀, 그냥 바로 씻어서 밥에 먹으면 톡톡 튀고 맛있어요.
쌀이에요? 아, 맛있어요? 이게 어느 나라 거예요?
모르죠?
다 드셔보셨나봐요?
먹어요.
그래요?
응.
오, 저는 처음 봐가지고 신기하네.
아, 그래요. 귀리 먹으면 귀리도 톡톡 터지는 것 같은데 요것도 뭐 비슷해.
아, 길이하고 비슷하고요.
그냥 씻어서 밥할 때 같이 씻으면 돼.
그래요?
쌀하고 같이 씻어서.
요것도 아세요?
그것도 알죠.
파로?
파로.
파로 이거는 뭐, 이것도
그것도 냉쌀이죠.
쌀인가요? 이거 전부 다? 이태리 거네?
그것도 이거랑 이거랑 같이 씻어서 다 같이 먹으면
이거 키로에 10,000원. 이거는 엠모 파로.
똑같은데.
아예 굵기.
이것도 파로라는 거니까 쌀이네요.
그렇죠.
아주 보통 굵기 이거 그 차이.
생긴 게 조금씩 다 다른데, 야, 이런 쌀이 다 있구나. <laughs>
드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아예 크기 때문에 그냥
맛있어요.
맛있어요?
비싸게 사고 좀 싸게 사고.
카무트도 맛있어요.
아, 요것도요? 카무트?
이거랑 뭐 이거랑 다 식감은 비슷비슷해.
그래요? 아, 국산도 있네, 카무트가? 조금 색깔이 좀 다르네요.
상관이 없는데
이게 뭐 흰색, 흰물이 한색이 좀 더 많아.
뭐 파로라는 게 요거 다녀보면 알지만 이거 시중에는 없어요. 이거는 내가 여기 몇 사람하고 직수입 해온 거예요. 시중에 좀 유통되고 있는 건 요거예요, 혼합파로.
아,
나는 이거네, 이건.
그 다녀보면 이게 안 보이는 이유가 이건 없어, 딴 데.
좀
그렇구나. 카무트는 어디 거예요, 이게?
카모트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건 다 터키산이에요.
터키? 아, 먼 데서 왔네.
이거 터키산이고 요거 세 개인데 국산도 마찬가지 딴 데는 없어요.
예. 예.
국산은.
사장님만 가지고 계시고.
이건 내가 직접 갖고 오는 거예요. 저는 요거 도매집이라 제가 다 직접 해요.
예.
그래서 가격을 싸게 파는 거예요.
아, 그래. 터키면 엄청 먼 데서 온 거네. 예. <laughs> 예. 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딴 데 없는 것도 여기 있고 가격도 싸게.
터키가 물이 쭉쭉 빠져가지고 이게 농사 짓기가 어려운 땅인데 이게 되나?
카무트가 밥에 먹으면 톡톡 터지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아, 터지는?
예, 너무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는 자기보다 늦게 샀잖아.
아, 이거 자주 자주 사서 드시나 봐요?
근데 계속 안 해 먹거든. 예, 사다 놓고 먹어요.
가 제일 낫다는. 예.
응.
아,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응.
보약이 따로 없다니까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은 또 그런 또.
예, 잘 먹으면 돼. 예. 그렇지.
예.
아유, 사장님 이거 종류 몇 가지나 가져오신 거예요? 헤아릴 수도 없네.
여기 있는 거는 한 100가지 가까이 되고요.
100가지 넘어. <laughs> 야,
그래요? 그걸 갖추면은 거의 200가지 돼요.
200가지나.
요즘 사람들이 몰라서 그거를 다 안 갖다 놓는 것뿐이지.
아, 이런 거 모르죠.
아, 먹는 사람들은 다 계속 먹으니까.
아, 그래요? 이따 갈 때 저도 한번 사가지고 가봐야 돼요.
다 나갔어. 식감으로 드시는 건 이게 맞는데 이거는 좀 담가야 돼요.
예. 아, 이건 담가야 되는 거야.
네, 담그던가 아니면 삶으던가.
아니, 안 담그고 나 그냥 하는데.
안 담가 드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 거의 10분 중에 8, 9분은 담갔다 드세요.
아, 그래요. 나는
예. 서리태. 중국산 키로에 8,000원. 예.
이걸 말 그대로 올서리태, 이름 서리태, 이게 늦서리태.
오살, 아, 예. 예.
대신에 옛날에 그 속이 노란 겉서리태라고 있어요.
네.
그건 깨면 속이 노래. 근데 요즘에는 그게 재배를 안 해요.
네.
인기가 없잖아요.
아,
서리태라는 건 속이 파란 거를 손님들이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파란 거 서리태를 인정해도 속이 노란 거는 서리태를 인정 안 해요.
예. 어, 원래 그게 토종이 노란 거잖아요.
그래서 속이 노란 거는 그냥 그렇죠.
어, 예.
옛날에 흑태, 먹태, 이게 속이 노란 거.
예. 음,
근데 이제 겉서리라는 거는 속이 노란 대신에 알이 큰 거.
음, 음.
그러니까 종류가 많아요, 서리태 종류가.
그러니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제일 많이 나가는 게 늦서리 아니면은 청자니 아니면 새바람이니 많이 종류가 많이 늘어났어요.
어, 음, 음,
근데 요즘에 하여튼 굵은 거가 장거보다는 조금 당도는 높아요.
음. 그렇구나. 굵은 게 좋은 거네. 어.
뭐 장거라고 나쁜 건 아닌데 그렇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이거예요?
4,000원이에요?
1kg에 4,000원이요.
1kg예요?
여기서는 1kg 4,000원이지 시중에 가면은 한 대박에 3,500원, 4,000원. 한 대박은 거기.
이것도 늘보리예요?
요거는 수입산.
아.
사람들이 수입권 없는 줄 알아요.
택배도 가능해요?
다 되죠. 전국 다 가요.
아, 이 전화번호죠?
예?
어휴, 추워서 그런가? 여기 상인분은 안 계신 것 같고요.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오, 막 날라다닙니다. 예. 야, 날씨가 춥긴 춥습니다. 이제 슬슬 조금 있었더니 입이 슬슬 굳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아, 여기는 뭔가요? 한번 볼까요? 아, 옥수수. 야, 따끈따끈한 옥수수가 최고죠. 그거 두 개 얼마예요, 이거?
이게 2,000원이요.
두 개 있죠?
한 개 1,000원씩.
1,000원씩이구나. 야, 이 추운 날 이게 최고일 것 같은데.
어디서 아버님 2,000원 달라는 거.
네. 호떡집. 야, 역시 추니까 호떡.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어묵 김이 모락모락 나고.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아, 상주 꽃감이 땡기는데, 이 꽃감. 상주 꽃감 춘이 나온 거 보니까 아주 당도가 좋을 것 같은데요. 몇 개 들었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는 양이 좀 2배, 2만. 아, 이게 50개 들었으니까, 50개 2만원. 아, 이건 30개 들었네요. 30개 만원. 상주 꽃감이 엄청 나왔습니다. 네. 채소. 어휴, 되게 춥죠? 알배기 얼마래요?
5,000원이요.
5,000원? 이야, 이거 아주 맛있게 생겼네. 어휴. 섬초 4,000원.
뭐를 그걸 가지고 간다 그래.
2,000원이네. 미역 줄기 하나에.
2,000원이요?
아, 상인분 에스키모가 따로 없네요. 워낙 추니까 막 철모자 확 쓰고 오셨는데요. 예.
아니 여기도. 아, 여기 안 넣어.
아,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쪽에는 뭘 팔고 계신가? 예.
아, 여기도 잡곡을 팔고 계시고요. 아, 고사리님도 나오셨네요. 아, 근데 안 계셔요. 여기 가격표는 있네. 햇고사리 5,000원, 10,000원. 작은 봉지는 5,000원이고 큰 건 10,000원. 아, 봉지가 큰 거 보니까 중국산일 것 같고요. 노니.
여보세요? 노니가 그 열대지방에서 난 열매인데요.
예.
이게 그 염증 뭐 항암 염증 뭐 이런 데 다 좋아서 예전에 TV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이게.
천연 진통제라고요. 제일 좋아. 무릎 아픈 거.
아, 그래요?
예.
아, 이게 통증도 완화시켜주고 그런 거예요?
예, 진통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예, 그리고 혈관도 청소 다 해주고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좋은 거예요.
예, 염증도 제거하고. 오. 아, 이게 한 대박이 얼마예요?
이거 10,000원이요.
10,000원.
예.
차로 끓여 먹는 건가요?
예, 차로 끓여서 드시면 돼요. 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 <laughs>
야, 이 추운데 나오셨어. <laughs> 야, 아유, 입이 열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
예.
<laughs> 이게 베트남에서 나오나 봐요?
예, 베트남에서도 나오고 열대지방에서 다 나와요.
아, 그래요?
마가목이요.
마가목.
마가목 열매.
아, 이거 한국 거예요?
이거요?
네.
이 마가목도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나와요.
그래요?
중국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효능은 그냥 저 기력 회복도 되고요.
예.
그리고 좀 당뇨나 이런 거 있어서 조금 많이 저기 하신 분들 요거 끓여서 드시면은 또 그 체질 개선에도 도움 주고 그래요.
아, 요즘에 기력이 딸리는 것 같은데 제가 먹어야 될 거야. 근데 날씨 추워가지고 손님들이 안 나와요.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서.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또 이거는 또 뭔가요? 예. 추억 속의 옛날 과자. 추억의. 아, 이게, 아, 이거 샘피라고 하나? 이거, 예, 옛날에 먹어본 것 같고. 예, 뭐, 다양하네요. 이것도 먹어본 것 같고, 예, 얘도 그렇고. 강정이라고 해요? 강정? 이런 걸? 샘피. 아, 망고로 만들어. 과자 종류가 엄청 많네.
예.
예. 사러 나오셨구나. 예?
예?
사러 나오신 거예요.
예.
아우.
사탕도 많은데 100g에 1,000원이에요?
1,000원씩에 사탕은.
사탕은 1,000원씩 100g에.
14,200원, 14,000원.
사탕 뭐 다 먹고요.
같이 오셨어요?
아, 그런 걸 뭐로 해? 그거 너무 커.
아니, 이건 좀 담았어.
아, 그러니까 그건 하지 마.
이 집이고 모란이 가게래. 그래서 나는 화장품 지금 없으면 어떡해. 이건 뭐예요? 샤워크롱이에요, 그거?
이거?
네.
이건 샤워크롱이에요.
아유, 추워가지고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 <laughs>
이거? 이게 가방만 5, 60만 원인데 이게 300만 원짜리 옷이에요.
그렇게 비싼 걸.
이게 5, 60만 원이에요, 이거 네.
가방? 어디 건데?
쩔었냐고. 기가 막히게 쩔었네.
이거요?
근데 얼굴에 완전히 중무장하고 오셨어. <laughs> 어?
추워서. 오늘 날씨가 바람 저기 춥다 그래갖고 뭐 안 나오신 분이 많대.
어. 예.
그래서 아, 그 얘기 듣고서는 얼굴에다가 이거 저기 핫따슴 이거 이 고글 마스크 이거에다가 막 이거 워머에 뭐 이거 춥다 그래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아주 완전히 뭐 완벽한데.
예.
근데 안경도 남달라.
네. 예.
그 아주 하트 모양 안경.
하트 모양 안경이 아니고 선글라스예요. 선물 받은 거예요.
선글라스?
예. 다 옷이 다 300만 원 넘어 전부 다 한 개.
명품으로 완전히 그냥 저기 싸는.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러니까요.
예.
이런 날 뭐가 있나 좀 보려고. 아유, 그냥 멋쟁이셔 그냥. 예?
감사합니다. 이건 얼마예요?
<laughs> 예, 바람이 엄청나죠 지금? 예. 바람뿐만 아니라 날씨도 지금 한 영하 7도를 뭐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아, 이 추위에도 나와 손님들이 간간히 눈에 보이고 있고요. 아, 이게 단감도 있고, 꿀사과 한 봉지 1,000만 원. 날려갈 것 같습니다. 날려갈 것 같아요. 예. 자, 이건 뭔가요? 아, 동태. 예. 동태. 야, 동태. 예. 동태는 날 만난 것 같습니다. 사장님, 양미는 얼마예요, 이거?
예, 7,000원이에요.
7,000원? 예. 아이고, 조기들도, 굴비 이런 거 얼마씩인데?
그런 건 2만 원.
2만? 오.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것은 4만 원.
예.
요거 2만 원. 요것도 4만 원.
아, 약간 덜 건조된 건가 보나.
반건조.
반 건조. 아.
바람만 안 불면 되는데 바람.
그러니까 바람이 이거 막 날리는 거 봐요. 어휴, 씨.
아침에 새벽에 더 했어요.
새벽엔 더 하겠죠.
저희, 그럼요.
날씨도 춥고.
저희들이 여기 최하 저기서 4시, 5시에 오걸라뇨.
네. 아, 새벽에요?
아, 그럼요.
아유, 그렇게 일찍 오시나?
예, 예. 그래야 진열 세팅을 다 해놔야 되니까.
그렇죠.
아, 이게 손님이 없어가지고 서가지고.
그때는 물건이 막 날아갈 정도니까 막.
아, 오늘 지금은 좀 덜한 거죠?
지금 좀 덜은 거요. 그나마 햇빛 나니까 좀 낫고.
아, 그러네. 이게 손님들이 많이 와서 많이 팔려야 되는데, 아, 아유, 날씨가 이러니.
그러죠. 여기 평일날도 한 3만 정도 이상 나오걸라뇨.
예, 예.
주말 같으면은 10만 원, 15만까지 나와요.
15만까지?
예.
그렇게 많이 나와요.
예.
야. 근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사람들 박대.
아, 다, 여기 저희 것은 반건조라 괜찮아.
예. 예.
비린내들이 안 나.
아, 그래요?
예.
박대는 이거 한 줄에 얼마 돼요?
10마리 뭐 3만 원짜리 있고, 더 큰 것도 있었는데, 저게 좀.
예. 아, 그렇구나.
어떤 거요? 코다리 이거 큰 거, 제일 큰 거 15,000원, 13,000원, 12,000원, 10,000원, 그래요.
야. 저 비닐봉지 날리는 거 보이죠? 야, 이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야, 바람. 아유.
한 주문 요만큼만 두 번 있으면 10,000원이야.
예. 생선들이 다 얼었습니다.
아니, 사람 얼었어요.
사람도 얼었어요? 아유, 어떻게. 예, 아, 진짜 추워요.
이렇게 얼었겠어요?
추운 날이야.
불안이 쫙쫙 얼은데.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아.
몇 마리예요?
2만 원이건 2만 원.
2만 원이에요?
땅꼬막 키로에 10,000원.
키로 2만 원이요?
키로에 10,000원.
나, 네 마리 많아. 아이고.
병어 큰 건 2만 원이에요? 한 바구니?
아니에요.
이거 3만 원, 5만 원?
3만 원, 5만 원이요. 네, 요건 5만 원, 요거 3만 원. 저거 10,000원.
아, 이건 5만 원.
예, 예, 예.
있습니다. 장어. 야, 꼬부러진 대로 생겼네. 아. 네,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서. 예. 야, 여기 뭔가.
춥다. 엄마!
감사해요.
개구리들 안 추운가 봐.
얼어.
1kg 얼마야, 이거?
12만 원.
12만원? 12만원, 10만원. 모든 게 꽁꽁 얼었습니다. 이야, 이 장어가 꽁꽁 얼어버렸네. <laughs> 아, 이제 너무 추워서 식당가 쪽으로 가는데요. 아, 진짜. 아, 식당도 문을 닫은 데가 아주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오늘 너무 추니까 집에서들 쉬시는 것 같고요. 아, 예. 이렇게. 아. 어휴.
다 치울 판이에요.
지금?
네.
몇 시인데? 2시 반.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안 들어와요.
아니, 이제 화장인가?
아, 가장.
그렇구나.
이렇게 추운 날에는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지금 뭘.
네, 안 나올래다가 그래도 그냥 한번 나가본다고 와봤어요.
아, 얘는 허파에다가, 그죠?
양, 예, 소, 양, 예, 예.
양? 소? 소양이. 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예, 이게 좀 영양이 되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아이고, 막 연기 때문에.
예.
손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 어떤 거예요?
닭발하고 돼지 껍데기요.
아,
이거는 좀 먹는 사람, 찾는 사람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 아, 얘구나.
예, 예, 닭발하고 껍데기.
다. 이건 한 접시 얼마야?
예, 6,000원이요.
6,000원? 어우, 이건 뭐 훌륭하네요.
예,
가격이. 아, 이건 뭐 밑에서,
예. 굳이 저기 국물 이거 들어가요.
연기, 아, 함께 데우는 거구나.
예, 예,
아, 이 열 효율을 최대한 이용하고 아주 그냥 과학적으로 하시네, 그냥.
예. 예, 그래야지 이게 맛있죠.
그러니까요. 아이고.
진국물이 되잖아.
그러니까요. 야, 진짜 진국물이네.
야, 이건 지금 저기 사골 뿌리듯이 그냥 하는 거고.
국물이 뼈가 많으니까 이제. 예, 예. 사골이에요.
아, 사골?
예, 예.
진짜? 오, 그렇구나.
사골이에요.
어휴. 그리고 그럼 이제 얘가 해물?
얘는 이제 뭐지?
소라, 홍합, 뭐 이런 거.
예, 홍합이요. 예.
이런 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궁금하네.
이거는 6,000원이고 여기 소라는 10,000원이요.
10,000원이고. 아, 겨울에는 이게 이런 거 되게 포장마차에서도 많이 먹어보는 건데.
예, 예. 이게 포장마차 유미예요.
아, 그래요? 역시 제가 잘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보다.
<laughs> 이건, 예?
아, 이거 피조개예요. 피조개.
피조개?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데쳐서 주면은 저기 초장 찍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 괜찮을 것 같다, 그건.
예, 예. 알이 굉장히 커요.
그래요?
예.
주먹 많은데 한번, 아, 안 되겠다.
예, 예. 아니, 하여간 커요, 피조개는.
이건 어떻게 파세요?
이것도 10,000원이요.
10,000원이고.
예.
야,
이게 여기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예. 그 양인데 이제 여기는 데펴져 있고 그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고. 예, 예. 얘는 뭐야? 저기, 코다리?
코다리요. 네.
야, 이 코다리도 있네.
네.
<laughs> 아, 이렇게 한 접시씩 나오는 거야?
여기 다 있어요.
코다리?
예, 하나씩.
한 마리? 한 마리?
예, 한 마리씩 딱딱 나가요.
그렇구나. 아, 이게 뭐, 문어도 있고.
예.
야, 이거 뭐, 이거는,
추우니까 더러 얼어요. 바깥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어려운 것 같아요.
또 얼어요.
이거는 저기, 가오리.
저기 가오리.
아, 아싸 가오리네.
아싸 가오리.
<laughs> 아, 이건 어떻게 한 토막씩 파시는 거예요?
이제 한 토막에 15,000원이요.
15,000원. 야, 이건 한 두세 명이 충분할 것 같은데.
예, 충분해요.
오, 그러니까요.
두세 명은 드셔도 아주
칼국수에 요거 하나 하면은, 와, 잔치해도 될 것 같아.
예, 괜찮아요.
<laughs> 얘는 뭐예요? 머릿고기?
예, 머릿고기요. 아, 그거는 머릿고기인데 썰어서 다 줘요.
썰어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요거는 이제 닭발, 소라고.
닭발. 예. 예.
우리 사장님이 이게 빨간 모자가 이게 트레이드 마크인데, 이제. <laughs>
아니, 간판도 빨간 모자예요.
그러니까, 빨간 모자.
예. 빨간 모자 아예 한 40년 썼어요, 제가 얘.
예, 예. 몇 년?
40년.
40년 썼다고? 근데 간혹 보면 흉내 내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laughs>
아니, 나 한 40년 썼어요.
그래요?
예, 빨간 모자 쓰니까요. 그래서 간판이 빨간 모자예요.
그러니까 빨간 모자에 모란시장에 미인 하면은 바로 이 집 얘기하더라고.
예. 예. 바로 여기 얘기예요.
<laughs> <laughs> 가끔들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예. 자리를 다 그런 사람은 그냥 쓰는 거고 나는 간판까지 했으니까.
그렇지.
그리고 1, 2년 하지 않고 오래됐으니까 빨간 모자 이렇게 하면 이 짝으로 그냥 와요.
그러니까, 글쎄, 그럴 것 같아. 빨간 모자 썼네요.
그래도 유명해요. <laughs>
야, 내가 시장 왔는데, 야, 나 추워서 못 가. 데리러 와 그랬어. 그래서 데리러 온대. 나 버스 타고 왔어. 또 장도 안 쓰고 차 댈 데도 많어.
아, 이게 겨울에는 이 파전이 최고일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이고. 아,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아주 먹음직스러운데, 아, 오늘 손님들이 좀 덜하네. 아무래도 추니까. 그러니까요. 몇 사람 안 돼. <laughs> 8,000원이고 부추전 6,000원.
라고 금방 아까 얘기하니까 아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썰렁썰렁해도 <laughs> 예, 예, 예.
부추전이?
이렇게 또 찍으라고 보여드려요.
어유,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화파 먹고 소화파.
허파? 아, 맛있어 이거?
예, 아주 맛있죠.
아, 그래? 아, 안주구나 이거 안주.
네, 술안주예요.
야, 이거 오징어도 있네.
네.
이거 한 마리 얼마래?
오징어 10,000원이에요.
10,000원.
그러니까 그걸 해줘야지.
이렇게 추운 날 나오셨어요, 그래?
예, 추워도 움직여 살아요.
아, 맞아, 그거 맞아. <laughs> 아, 그렇지.
집 있으면 답답해요.
근데 여기는 따뜻하니 괜찮을 것 같아, 그래도.
예, 견딜만 하네요.
이게 봐줘요.
예, 닭발은 한 접시 6,000원.
한 접시 6,000원.
예.
아, 요거 가지면 막걸리 한 두 통 마셔.
아이고, 막걸리 한 병 실컷 먹죠.
그래요? 한 병?
예. 막걸리하고 요거하고 섞어서 10,000원. 날이 워낙 추워서 그치, 그러면 사람이 앉을 데가 없어서 난리가 나버리지.
아, 그러니까 파도 송송 이렇게 뿌리시고.
송송 송송송송.
<laughs> 아, 머릿고기
예, 팥죽은 6,000원.
6,000원?
예, 팥죽은 6,000원.
팥죽? 아하. 정신날 지났잖아.
예, 옹심이 팥죽. 그리고 사시사철 끓여요.
<laughs> 얼은 것 같아, 그런데.
다 따뜻하게 데펴요.
얼음. 아.
날이 워낙 웃공기가 영하라 날씨라 썰어놓으면 다 얼어버려요. 어쩔 수가 없어. 다시 다 따뜻하게 데펴서 드리죠.
아, 근데 여기서 몇 년 하셨어요?
예?
몇 년 하셨어요?
38년.
38년?
예.
야, 그럼 여기서 청춘을 다, 그러니까,
청춘을 바쳤어. <laughs> 젊음이 나갔어.
억울하지 않으세요?
억울하지 않아요.
왜?
그냥 내 삶을 열심히 사는 게 내 원동력이기 때문에.
아, 지금도 만족하고 계신가 보네.
아, 지금도 만족해요. 그게 나왔지.
아,
이 추위에 못 나오겠어요.
그래, 맞아.
이 추위에 가지 말라고 난리인데도 나오잖아. 예, 나와야 사니까.
움직여야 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잡섰어요? 네.
아기 사진이 젊었을 때 사진인가 보다.
예, 저기 50대.
50대.
5학년 때 찍은 사진.
아하하하. 그럼 지금은 어느?
지금은 이제 70 넘었죠.
그래요?
네.